윤석열은 반헌법적인 계엄을 발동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억압하려고 하였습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 친위 쿠데타를 막아낸 것은 바로 우리의 위대한 국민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지금 현재도 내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란의 완전한 종식을 위해서는 다가오는 유월 삼일 압도적인 국민의 투표를 통해서 이재명 후보를 당선시키고 새로운 민주정부를 세워내야 합니다. 내란 세력들이 재집권을 하게 된다면 대한민국은 언제든지 계엄할 수 있는 나라, 언제든지 쿠데타로 국민의 인권을 짓밟을 수 있는 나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윤석열이 망가뜨린 경제, 파탄난 민생, 무너진 안보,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입니다. 지금은 이재명입니다.